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눈 오는 화요일이죠. 네, 안전사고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초고다층 피씨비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수페타시스 되겠고요. 오늘 현재 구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오전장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강한 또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죠. 어제 영상에서 좀 말씀드렸던 게 이제 저점이 높아져 가는지 한번 확인을 우리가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러한 지금 박스권에서 딱 중간 가격까지도 지금 도달을 했기 때문에 매력적인 매수 가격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어제 영상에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 확인해 보시면 내용이 다 나오니까요. 뭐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요. 자, 이수페타시스 어제 영상에서 다 말씀을 또 드렸던 내용이니까 꼭 한 번씩 시청을 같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일단은 먼저 알고 계셔야 될 것은 바로 이 엔비디아가 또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는 이러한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전체적인 반도체 관련해서 굉장히 큰 수급이 현재 들어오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또 세계 최대 행사인 요 씨이에스 이천이십사 이 기간 전후로 해서 또 강한 또 상승이 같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요 행사의 수혜와 또 하나가 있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라고 하는 바이오의 세계 최대 행사, 엔비디아가 또 참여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바이오 쪽, 뭐 A, 이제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아이 뭐 신약 뭐 이런 부분들 쪽으로도 이제 투자, 대형 투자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시에 수혜를 받게 되면서 사상 또 최고치 경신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반도체 관련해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관련주들 다 대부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또 시원하게 또 상승을 해주면서 벌써 제가 영상 찍어드린 이후로 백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뭐 이제 이 점 오 배, 세 배 가까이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굉장하죠. 자, 어찌됐건 장기 투자를 계속적으로 이어나가셔야 하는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는 정말 미래 산업이고 고성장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매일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사십칠 배가 성장하잖아요. 어마어마한 성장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안 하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자, 삼성전자처럼 장기적으로 쭉 들고 가시면 이수페타시스 역시도 계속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줄 겁니다. 기대를 하시면서 네, 장기 투자 잘 이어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장기 투자가 나는 성향에 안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당연히 그러면은 뭐 단기 투자하셔야겠죠. 단기 투자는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내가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공유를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날짜로 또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오늘 이제 일월 구일이죠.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통해서 또 어떤 종목이 포착이 됐느냐, 바로 빛샘전자가 포착이 됐습니다. 포착되면서 이제 공유를 또 해드렸고요. 오늘 오전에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상한가 가는 이러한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종목을 하루에 하나 정도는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설 명절 전까지 보내드릴 거고요. 번호 잘 확인하셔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분들께 기본적으로 다 보내드릴 거고요. 이 검색식을 받아가도 사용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이 텔레그램 정보방 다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문자로도 다 이제 전송을 해 드릴 겁니다. 어떤 종목인지 매매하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단타 매매는 사실상 뭐 바쁘신 분들은 매매할 수 없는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뭐 직장 다니시거나 이제 뭐 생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 스윙 종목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단기 스윙 종목은 그냥 딱 두 개 정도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십이월 이십팔일에 자, 요 매수 캡스톤 파트너스, 한화 갤러리아, 요렇게 이제 문자로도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기준으로 하더라도 자, 캡스톤 파트너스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 한화 갤러리아 역시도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지금 현재 어, 안겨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니까요. 바쁘신 분들은, 단타 못하시는 분들은 단기 스윙 하실 수 있도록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라고 요 번호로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요, 좀 이벤트를 준비를 해놨는데, 매일같이 다섯 명 이제 당첨자 추첨을 해서, 어, 당첨자분들 문자로 공지 드릴 거고요. 뭘 드리느냐, 바로 이 금거북이 한 돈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여러분들 받아가실 수 있도록 지금, 어, 또 추첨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열심히 여러분들이 또 참여하셔가지고 꼭 당첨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중복 당첨은 안 됩니다. 네, 이, 이거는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열심히 좀 참여하셔가지고 참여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 되실 겁니다. 꼭 당첨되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매일 열 분 추첨을 해서요, 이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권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추첨이라고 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또 추첨을 해서 당첨되신 분들께 십만 원 요 금융투자 상품권 네, 제공해 드리니까요. 십만 원 예수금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다시 한번 참여라고 또 문자 남기시면 금거북이 한 돈, 요즘 금값 비싸잖아요. 꼭 당첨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한가라고 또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매일같이 종목 공유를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중심으로 해서 정말 어, 많은 성장이 이루어질 것이다, 고성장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 이제 이 행사 씨이에스 이천이십사, 이게 참가 기업 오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과반 이상이 결국에 에이아이 관련 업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에이아이에 뒤처지게 되면 앞으로 기업 자체가 도태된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절대 과장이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이 on-device 에이아이가 탄력적으로 성장을 할 것이다, 이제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정말 모든 산업에 활용이 될 에이아이 기술이기 때문에 정말 고성장, 사십칠 배 성장한다, 이런 이야기를 괜히 드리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정말 어, 유망한 섹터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내용은 좀 넘어가면 되고요. 이제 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삼성전자 뭐 당연히 말씀을 좀 먼저 드려야겠죠. 일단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신제품 라인업을 이제 공개를 하면서 이 그동안에 데이터 센터라고 해서 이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 센터에 이제 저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제 에이치비엠이라고 해서 이제 쌓아 올리는 적층형 반도체, 요렇게 이제 주도해 왔다면 이제 on-device 에이아이, on-device, 그러니까 기기, 기기에 이제 내장이 된, 탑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제 앞으로는 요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에스 이십사를 시작으로 스마트폰도 에이아이가 다 탑재돼서 이제 출시가 된다라는 겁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월 정도에 출시를 하기 때문에 그 기간 이전에 삼성전자가 주도할 것이다. 요렇게 이제 전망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저전력 반도체 부분도 계속 이제 발전을 할 것이고, 앞으로 이 피씨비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적인 이제 수주, 수요 폭발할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요거를 다시 한번 꼭 좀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관련 이제 기업들이니까요. 같이 또 관심 있게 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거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요 정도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이제 앞으로 on-device 에이아이의 시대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엘지에서도 이제 이 에이아이 공략법 뭐 이런 것들을 또 다 지금 내놨단 말이에요. 씨이에스 이천이십사 굉장히 이제 큰 정말 대형 행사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느낄 수가 있겠고요. 정말 모든 대기업들이 다 에이아이 기술을 이제 접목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기대를 좀 계속 하시기 바라겠고요. 진짜 일 분기, 올해 일 분기 시장은 에이아이 반도체가 주도할 것이다. 이러한 지금 전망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일 분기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 잘 이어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금리 인하, 올해 최대 이슈는요, 뭐 에이아이도 에이아이지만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가 가장 큰 이슈고, 그 다음에 미국 대선 정말 큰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미국 대선 관련해서 이제 산업 정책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 이러한 내용들도 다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뭐 자료들은 제가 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번호 잘 확인을 하셔가지고, 네, 뭐 자료 뭐 이렇게 문자 그냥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자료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공부도 하시고 투자도 잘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 미국 국채금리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인데 좀 계속적으로 좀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뭐 최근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제 미국의 또 셧다운이 우려된다라는 부분이 재차 우려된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요런 부분들입니다. 또 떠오른 셧다운 리스크. 작년 이제 오월로 기억을 하는데 작년 오월에도 이 셧다운 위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잘 또 이겨냈는데 결국에는 또 이제 이러한 이야기들이 다시 한번 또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한 부분이 좀 불투명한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에프오엠씨 위원들이 좀 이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해서 논의하지 하지 않았다, 이러한 좀 매파적인 발언이 최근에 나오게 되면서 이제 삼월 금리 인하 전망이 이제 다소 하향 조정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매일같이 좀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죠? 하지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삼월에 뭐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지 않더라도 오월에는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에 대해서는 네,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크게 걱정하실 거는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금리 인하 시작과 함께 네, 증시는 점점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포지션은 의견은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 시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미리 좀 투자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고, 사실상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네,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되니까 잘 또 투자금 마련하셔서 투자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올 한 해 여러분들과 함께 좀 수익을 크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상반기에 한 종목, 하반기에 한 종목 준비를 또 했습니다. 대시세 종목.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열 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좀 많이들 참여하셔서 늦게 참여하면 늦게 참여하실수록 수익은 작아집니다. 빨리 시작하신 분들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좀 투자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지켜보시고 대시세 종목 매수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사 년 정말 이십 배 폭등할 요 땡땡땡땡 종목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사 년에는 정말 이 반도체 업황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제가 항상 영상에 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는 이 기업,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 물량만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자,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요, 자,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로 정확하게 설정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한 요 대시세 진행 종목 뷰노에 대해서 한번 잠깐 또 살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이제 첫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역시나 에이아이 의료 쪽 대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뭐 에이아이 의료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이 루닛, 또 이제 미국의 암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또 참여한 기업 되겠죠. 그래서 이 뷰노도 역시 에이아이 의료 쪽 관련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일월 삼일 육천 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 가격대부터 시작이 됐어요. 일월 삼일부터 열심히 이제 매수를 했고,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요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계속 올라가는 요러한 고점까지 몇 배가 올랐느냐, 정확하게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무리 못해도 열 배 이상 이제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었고요. 늦게 매수하신 분들, 자, 시월 이십칠일 거의 이제 뭐 후반기에, 하반기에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 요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시작하시는 분하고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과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보시게 되면은 쭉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뭐 한 구 개월 가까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좀 정말 편안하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진행하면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함께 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꼭 요 땡땡땡땡 종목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이십사 년 정말 큰 기회를 잡아 가셔야 돼요. 증시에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동안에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과 시드머니가 작아지셔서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자, 이 종목을 통해서 반드시 큰 기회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과 참여 방법은요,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요 상단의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 대시세 이렇게 세 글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향후 일정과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큰 기회가 되셔서 많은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문자 많이들 남겨주세요.